안녕하세요. 북캐스터 이정민입니다. 요즘 10대들의 책 쓰기가 점점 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소설에서부터 꿈을 찾아 떠난 여행기, 해외 봉사 체험기 등등 내용들도 다양해 출판사들도 10대 저자 확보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글쓰기, 자신만의 책쓰기에 한번 도전해보시면 어떨까 권해보며 전해드리는 2월의 청소년 권장도서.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이 추천하는 청소년 권장도서. 먼저 문학예술 분야로는 여러 위인들의 마음과 생각을 담은 편지들을 모아 엮은 책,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위인들의 편지와 우리 미술작품을 통해 역사를 배우고 그 속에 담긴 옛사람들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책, 어린이를 위한 한국 미술사가 각각 선정됐습니다. 이어 인문학 분야로는 제2차 세계대전과 관련된 역사, 문화, 예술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담은 책, 문화재지킴이 로즈 발랑과 개그 프로그램을 통해 철학에 접근한 이색적인 책, 18을 위한 논리 개그 캠프가, 그리고 사회과학 분야로는 남성 위주의 전통적인 사회에서 꿈을 이뤄낸 여성 리더들의 이야기를 담은 책, 세상을 바꾼 여성 리더십과 중국의 금융 애널리스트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쓴 독특한 형식의 경제서, 10대가 묻고 10명의 경제학자가 답하는 살아있는 경제학 이야기가 각각 선정됐습니다. 또 자연과학 분야로는 초중등 과정에서 배우는 지구과학과 물리 개념 중 핵심 내용들만을 모아 엮은 책, 그래서 이런 과학이 생겼대요 제1권과 실용일반 분야로는 청소년들이 스트레스를 다스리고 괴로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돕는 책, 나는 왜 자꾸 짜증이 날까가, 마지막으로 유아아동 분야로는 나이와 처지 등의 모든 것을 초월한 특별한 우정에 대한 이야기를 그린 책, 친구님과 작가가 어린 시절에 새벽 일을 나갔던 아버지를 생각하며 쓰고 그린 이야기, 솜바지 아저씨의 솜바지가 각각 선정돼 청소년들의 좋은 책 골라 읽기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에도 클로징 퀴즈 하나로 여러분들과 즐거움을 나눠볼 텐데요. 문화융성위원회와 문화체육관광부는 매달 하루를 문화가 있는 날로 정해 다채로운 행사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달 퀴즈. 문화가 있는 날은 매달 어느 날일까요? 1번 첫째 주 수요일, 2번 둘째 주 수요일, 3번 셋째 주 수요일, 4번 마지막 주 수요일.
아래 메일 주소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10분께 책 한 권씩을 선물해드립니다. 다음 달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